코너의 공간이 새롭게 생겨나는 마법! 죽은 공간도 살려내는 놀라움! 없던 공간도 만들어내는 신세계! 돌려가며 찾기 쉽고 돌려가며 넣기 쉬운 공간 창조 마법사가 나타났다! 도라도라 다용도 회전 선반! 벽에 구멍, 본드 모두 NO! 착 붙이면 끝! 부드럽게 돌아가는 스탠볼 베어링 내장! 삼백육십 도 부드러운 회전 오케이! 고정용 흡착판이 있어 바닥 설치 시에도 흔들림 없이 탄탄 고정! 벽에 착! 칸칸이 회전 선반! 바닥에도 착! 회전 트레이로 다용도로 어디서나 도라도라! 어지럽고 찾기 힘든 화장대도 높이 조절, 단수도 내 맘대로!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 끝! 화장할 때 찾아 쓰기 좋은 도라도라!
한눈에 싹 다 보여서 참 좋아요.
복잡한 주방, 상부장 모두 NO! 보세요! 돌려가며 찾고 넣고 도라도라! 냉장고 속 자잘한 양념, 간식도 한눈에 다! 못 찾고 다시 사는 일 제로! 소파 옆에도 도라도라! 미니 화단도 도라도라! 베란다에 새롭게 공간 재탄생!
좁은 곳에 새로운 정리 공간이 생겨서 훨씬 깔끔해졌어요.
내구성 up! 에이비에스 소재 견고함! 아령을 올려도 떨어짐, 휘어짐 NO! 물통을 올려도 돌아갈 만큼 정말 튼튼하죠? 애견용품 바닥 늘어놓은 자질구레한 용품들, 엄마 아빠 건 맨 위, 아이 것은 아래칸, 애견용품은 세 번째 아래칸, 청소용품은 맨 아래. 모두 모두 필요에 따라 눈높이 맞춤 설치 오케이. 다용도 고리가 있어 샤워볼 수납 오케이. 물빠짐 홀을 설계, 물때, 곰팡이 잘 끼지 않고 물청소도 오케이. 타일, 유리, 대리석, 벽면 어디나 간편 부착 오케이. 이젠 좁은 곳, 정리 안 되는 곳, 죽은 공간도 새로운 수납 공간 재탄생. 도라도라 다용도 회전 선반. 본체 다용도 고리 두 개, 고정용 흡착판 세 개, 벽걸이용 스티커 두 개, 부착 가이드까지.
오십 퍼센트 기적 저파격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면 한 세트 더! 완벽 두 세트! 좁은 공간, 숨은 공간이 확 살아나고 찾기 쉽고 넣기 쉬운 도라도라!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없던 공간 만들어내고 죽은 공간도 살려내는 전무후무 놀라운 공간 마술사 도라도라 다용도 회전 선반, 부드럽게 돌아가는 스텐 볼 베어링 내창, 삼백육십 도 부드러운 회전 오케이. 고정용 흡착판이 있어 바닥 설치 시에도 흔들림 없이 탄탄 고정. 벽에 차 칸칸이 회전 선반, 바닥에도 차 회전 트레이로 다용도로 어디서나 도라도라. 한눈에 다 보이게 정리하니까 못 찾아 버려지거나 다시 사는 일 없어. 돈 낭비 다운.
사놓고 못 찾아서 버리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이젠 버릴 일이 없어요.
현관에도 도라도라. 열쇠 등 외출용품을 편리하게. 어지럽게 널려있던 약병들도 도라도라. 정말 찾기 쉽죠? 자잘한 미니 화분들도 도라도라. 물 주기 쉽고 편하죠? 죽어있는 공간에도 도라도라. 공간 활용하니 좋죠? 지저분했던 주방이 정리도 도라도라. 공간 활용 good! 바닥에 있던 세탁실 용품도 도라도라. 편리하게. 사무실에서도 도라도라. 깔끔하게 활용 오케이.
칸칸이 높이 조절을 내 맘대로 해서 설치하니까 우와, 진짜 많이 들어가요.
내구성 up! 에이비에스 소재 견고함. 아령을 올려도 떨어짐, 휘어짐 NO! 물때, 곰팡이 잘 끼지 않고 물청소도 오케이. 타일, 유리, 대리석, 벽면 어디나 간편 부착 오케이. 도라도라. 다용도 회전 선반. 본체 다용도고리 두 개, 고정용 흡착판 세 개, 벽걸이용 스티커 두 개, 부착 가이드까지 오십 퍼센트 기적 저파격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면 한 세트 더! 완벽 두 세트! 좁은 공간, 숨은 공간이 확 살아나고 찾기 쉽고 넣기 쉬운 도라도라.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코너의 공간이 새롭게 생겨나는 마법! 죽은 공간도 살려내는 놀라움! 없던 공간도 만들어내는 신세계! 돌려가며 찾기 쉽고 돌려가며 넣기 쉬운 공간 창조 마법사가 나타났다! 착 붙이면 끝! 부드럽게 돌아가는 스탠볼 베어링 내장! 삼백육십 도 부드러운 회전! 오케이! 높이 조절! 단수도 내 맘대로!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 끝! 냉장고 속 자잘한 양념, 간식도 한눈에 다! 못 찾고 다시 사는 일 제로! 베란다에 새롭게 공간 재탄생! 내구성 up! 에이비에스 소재 견고함! 아령을 올려도 떨어짐, 휘어짐 NO! 물통을 올려도 돌아갈 만큼 정말 튼튼하죠? 죽어있는 공간에도 돌아 돌아! 공간 활용하니 좋죠? 지저분했던 주방이 정리도 돌아 돌아! 공간 활용 good! 바닥에 있던 세탁실 용품도 돌아 돌아! 편리하게! 사무실에서도 돌아 돌아! 깔끔하게 활용 오케이! 본체 다용도고리 두 개, 고정용 흡착판 세 개, 벽걸이용 스티커 두 개, 부착 가이드까지 오십 퍼센트 기적 저파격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면 한 세트 더! 완벽 두 세트! 좁은 공간, 숨은 공간이 확 살아나고 찾기 쉽고 넣기 쉬운 도라도라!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